아, 어, 여기다.
물티슈로 다섯 장 뽑아요. 그러면 이거를 담궈. 잘 요걸로 샥샥 저어줘. 밑바닥에 이제 가라앉아 있는 거 이제 싹 녹겠죠. 침전을 싹 시키고, 물티슈를 넣기 때문에 옷이 잘 안 떠올라요. 자, 이제 노란물이 나왔죠.
우와. 이야, 이 국물다, 국물.
물티슈가 상당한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요.
오, 이거 완전 물티슈가 오늘 꿀팁이네요.
그렇죠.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우.
좋은 물건 있다고 해서 왔어요.
아.
아니, 이야, 이게 어쩌다가 이렇게, 이게 뭐예요, 이게?
이야. 먼지 같은 거 유기물에 곰팡이가 달라붙어서 먹다 먹다가 더 이상 먹을 게 없어서 굶어 죽은 거죠.
네. 아, 옷걸이 자국 다 그대로 이렇게 생겼네. 음, 이렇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옷걸이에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 옷이 차곡차곡 차곡 쌓이니까 여기만 먼지가 내려앉고 여긴 먼지가 안 앉잖아요.
응. 응. 네.
깨끗하게.
아, 그러면 얘 원인이 먼지다?
먼지에 유기물, 먼지를 타고 다 오는 거예요. 뭐 병균이건 뭐건 곰팡이건.
아, 이거를 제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표백을 할 건데 이제 예.
네, 과탄산 표백 다 아는 건데 대표님만의 뭔가 비법이 또 있다.
과탄산을 어디다 쓸 것인가 정확하게 알고 쓰자.
음.
리트머스 시험지 pH 미터가 나오죠.
네.
색깔에 따라서 이제 pH. 우리는 요거를 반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
요거하고 색깔을 대보자. 요거에 가깝죠. pH 삼, 사. 오는 아니지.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볼 때 빨간색이 더 많이 섞여 있죠.
네, 네, 네.
여기까지 사까지만 과탄산이 쓸모가 있는 거고, 오부터의 색깔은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음. 음. 아, 오부터 노란 거에는 그러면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pH 십사짜리 이런 약품을 써야 돼.
네. 강알칼리로 가야 되는구나.
그렇죠.
아, 네.
오염을 판별할 때 우리가 이걸 알칼리 이제 수치 계산하는 걸로 쓰지만 이거를 오염으로 판별해도 되는 거예요.
네.
예.
예를 들어서 어떤 걸 써야 되는 거죠?
가성소다, 가성가리.
아, 주방복이나 이런 거에 묻은 기름 누렇게 된 거, 이런 거에는 과탄산으로 안 되는 이유가 있었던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그럼 본격적으로 작업하시는 비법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과탄산 머그컵으로 한 컵. 네.
물 온도는 지금 현재 몇 도 정도인가요?
이거 지금 오십 도요.
오십 도 정도.
네. 자, 이렇게 풀면은 아지랭이처럼 이렇게 싹 피어나죠.
네.
이게 사이다처럼 변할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돼요. 여기다가 이거는 판매는 안 하는 건데 침투제라고 이걸 넣어요.
음. 아, 음.
조금만 넣고,
어, 약간 그 제형이 글리세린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 그런 종류예요. 표백 안정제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럼 집에서 할 때는 이거 대신 뭘 넣어줘야 될까요?
제가 그래서 준비해 왔어요. 이 비슷한 게 들어있는 거.
아, 물티슈?
물티슈로, 어, 물티슈 얼굴 닦으면 어때요?
약간 미끈미끈해지죠?
그렇죠?
보들보들해지고.
비누로 얼굴 닦으면.
약간 뻣뻣해지죠?
그리고 허옇게 막 일어나시는 분도 있고, 땡기죠, 얼굴.
그죠? 네네네.
보습제가 얘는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글리세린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카프릴릴 글라이콜, 글리콜이 들어가 있잖아요.
음, 그치. 요게. 음.
글리콜류가 이제 거의 보습제나 혹은 방청제, 녹슬지 말라고 넣는 거 그런 건데, 여기서는 이제 표백 안정제 역할도 해주고, 이거를 한 다섯 장 뽑아요.
음. 음. 어. 어, 둘.
여기 지금 글리콜이 묻어 있잖아.
네.
그러면 이거를 담궈.
여기다.
네, 담궈갖고 잘 요걸로 샥샥 저어줘.
오. 음.
밑바닥에 이제 가라앉아 있는 거 이제 싹 녹겠죠.
네네네.
물티슈에 묻어있던 그 글리콜 종류들이 물에 같이 녹겠죠.
네. 음. 아.
대용품은 많아요. 예를 들면은 글리세린 들어있는 거, 워셔액, 손소독제, 그것도 이제 손 거칠어지지만 알코올 날아가면 하얗게 되잖아요.
음. 음. 약국에서 그럼 글리세린 조금 사서 넣어도 되겠네요?
그렇죠.
음.
근데 저는 이제 전문 약품을 쓰는데 이거는 또 훨씬 고성능이죠.
음. 음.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이유가 있어서 든 거예요.
음.
물티슈는. 예.
보통 과탄산 표백할 때 세제도 한 컵 푹 넣어가지고 부럭부럭 이렇게 거품 많이 내는데 그렇게는 아, 안 하시네요 또.
주, 예, 좋지 않아요. 엄연히 세탁과 표백을 분리하라.
음. 다른 거다.
전혀 다른 문제예요.
어.
왜냐하면 세제라는 거는 물리적인 작용을 하는 거고 과탄산이라는 표백제는 화학적인 작용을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럼 이 두 개 같이 하면 효과가 떨어진다.
그렇죠. 쓸데없는 행동이라고 봐야죠.
오.
네. 세탁을 중성세제로 울코스로 먼저 한 다음에 표백할 게 있다면 먼저 불순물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표백하는 게 그게 정석이죠.
음. 아. 음. 아. 이래서 언제 옷을 집어넣으면 될까요?
사이다처럼 탄산이 올라올 때 온도가 사십에서 오십 도 사이로 하는 게 좋은데 너무 뜨거운 물을 넣으면 확 올라와 버리고 끝나버려.
음. 음.
다 분해되고.
아.
너무 차가우면 어떻게 돼요?
음.
활성화가 잘 안 되니까 또 조건이 안 맞죠.
음.
거품 살짝 걷어보면 이제 뭐가 사이다처럼 올라오죠.
네. 오.
그죠? 슉슉슉 올라오죠.
네.
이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네. 아, 이걸 기다려라. 우린 또 급하니 그냥 확 집어넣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예, 요, 그렇죠. 지금 막 뭐가 용솟음 치죠, 용기가?
그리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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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그렇죠. 이거를 넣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활성화도 빨리 됐고 안정적인 표백력을 가지는 거예요.
음. 네. 네.
물티슈가 상당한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어, 이거 완전 물티슈가 오늘 꿀팁이네요.
그렇죠. 자, 여기다가 이제 산소의 힘을 이용합시다.
예.
자, 침전을 싹 시키고, 자, 막 휘 저을 필요 없어요.
음.
한 오 분마다 한 번씩 뒤집어줘요. 그러면 이게 이제 산소의 힘 때문에 붕 뜬단 말이에요.
그쵸.
붕 뜨는데 물티슈를 넣기 때문에 옷이 잘 안 떠올라요. 이 상태에서는 옷이 그대로 잠겨 있다고.
어.
원래 이렇게 막 붕붕 이만큼씩 뜨거든.
그쵸.
근데 안 뜨잖아.
그런 또 장점이 있구나.
어느 정도 됐죠?
네. 오! 이 뭐, 노랗게 됐다.
자, 산소방울이 막 용솟음 치잖아요, 용기가.
우와. 응. 네네네네.
이걸 살짝 뒤집어 줍니다.
네.
살살. 자, 양장의 형식을 취하고 있는 옷들은 액션을 주면 옷이 망가져요.
아.
지단 붙일 때 지단이 찢어지지 않게 섬세하게.
네. 살살. 아.
네, 그렇죠. 진해진 지단.
아. <laughs> 표백의 예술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네? 아트 표백. 네.
시간은 어느 정도 두면 될까요?
시간은 정해진 바가 사실 없어요.
아.
이거 몇 분에서 몇 분 단 거라 이거 다 개뻥이에요.
그렇죠.
그러지 말고 아까 빨간 점들 중에 제일 진한 거를 실로 표시를 해놔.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기억하고 있다가 그 부분이 빠지면 다 된 거예요.
음.
가장 진한 얼룩을 기준으로.
아. 어느 정도 지금 작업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제 노란물이 나왔죠.
오! 우와. 야, 이 국물 나, 국물.
네. 뭔가 뽀드락지를 짤 때처럼 쾌감이 느껴지는 그런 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오! 우와. 와.
얼마나 빠졌나 아까 제일 심한데 카라 부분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네.
거의 이제 옅어져서 색이 요 정도 된 상태.
네, 이제 거의, 거의 사라졌어요.
예, 그렇죠.
만약에 여기서 좀 물은 다 식었는데 이제 좀 덜 됐다 그러면 한 번 더 이 작업을 반복.
반복하는 거죠. 이 물을 버리고. 자, 한번 봅시다.
네.
예. 자, 이제 아예 없죠.
오. 오, 깨끗해, 깨끗해.
예, 카라가 제일 진했는데, 예.
네. 와, 다 사라졌네.
표백이 단순한 게 아니라 과학적인 거다.
음.
그래서 다 끝났죠. 이제 용액 색깔 확인해 보고, 예, 별다른 거 없죠.
네. 네.
예.
헹굴 때는 어떤 대표님만의 꿀팁.
자, 부자재 같은 게 이렇게 지금 물을 먹었기 때문에 무겁죠.
네.
무겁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무리한 탈수를 한다거나 이런 건 좋지 않아요.
아.
수작업으로 다 하는 겁니다. 이제 물의 온도가 삼십 도 정도로 내려갔기 때문에 노란 물을 버려주고, 자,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할 필요는 없고 물만 계속 갈아줘서 알칼리의 피피엠을 낮춘다.
네. 음.
이렇게 헹궈주면 중화제가 많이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뭐 그렇죠.
조금만 써도 된다.
구연산 뭐 한 숟갈씩 넣는 분들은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많이 헹궈주면은 아예 구연산 안 넣어도 되는 거예요?
아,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헹굼이 거의 완벽하면은 뭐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섬유유연제 넣습니다.
음. 음.
물 또 버리고. 이제 거의 노란 물이 안 나오죠.
음. 거의 맑은 물이 나네요. 네.
예. 자, 옷 색깔도 이제 선명해졌죠, 많이.
네.
여기다가 이제 산을 타면, 섬유유연제를 타면은 옷 색깔이 더 선명해져요.
어, 그래요?
자, 자, 섬유유연제거든요. 여기에 향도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지만 지금 제가 쓰려는 거는 산과 소포제, 그러니까 거품을 없애주는 거.
음. 음.
자, 이거 넣으면 옷에서 더 이상 거품이 안 나지. 소포제가 들어갔으니까.
구연산은 조금 넣어도 되는데 섬유유연제는 꽤 많이 들어가네요.
저는 좀 많이 넣어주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나중에 다림질 할 때도 어, 코팅된 그 물질이 더 많아야 더 쉬워진다는 얘기죠.
음, 음. 음. 아.
자, 이제 탈수를 해줄 건데, 자, 이게 넣, 넣, 넣죠?
네.
닫죠? 전원 켜고 섬세.
음.
왜냐하면 꺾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약한 섬세 탈수를 합니다. 일 분 남았죠? 이거 못 기다려. 급한데. 자, 이렇게 옷이 나왔죠? 이렇게 탈수가 나왔잖아요. 지금 약탈수를 했기 때문에 옷이 거의 구겨지질 않아요.
걸어놓는 꿀팁이 따로 있나요?
걸을 때도 기술이에요.
음.
그러니까 옷걸이를 철사 옷걸이를 한 세네 개 정도 두껍게 어깨 튀어나오지 않게 이렇게 걸고, 이렇게 걸어서 카라를 세우고요.
음. 네. 음.
어깨 한번 당겨주고 살짝 당겨주고 암홀 이 부분 한번 당겨주고 봉제선을 조금씩 당겨주는 겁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소매 단이 있잖아요.
아. 네.
이렇게 탁탁탁 해가지고 원래 위치로.
음. 펴주고.
이렇게 접혀 있으면 안 돼.
아.
원래 선대로 이렇게 잡으란 얘기야.
음. 옷 매무새를 그래서 미리미리 좀 만들어서.
이렇게. 그렇죠. 주머니 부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당겨줘.
음.
원래 위치대로 다 만들어줘.
음.
밑단도 이렇게 접혀 있으면 안 돼요.
음. 음.
자, 이렇게 예쁘게 원위치대로 다 예쁘게 잡아줘요. 마지막으로 앞판 당겨주고 당겨주고.
자, 이렇게 표백이 완성이 되었습니다.